밤사이 비바람 소리에 놀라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 아침 출근길에도 강한 비바람이 예상됩니다. 우리 지역은 현재 호우특보와 강풍특보가 내려진 곳이 있고요. 특히 오늘 오전까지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최대 80mm가량으로 이 비는 낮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구름대에 덮여진 우리 지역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간당 15에서 20mm 내외 강한 비가 내리고 있고요. 특히 오전 시간대 강하고 요란한 비가 예상됩니다. 오늘 오후부터는 점차 찬바람이 불어오겠습니다. 현재 기온부터 보시면 함안 17도, 창원은 18도 내외를 보이고요. 낮에는 창원 22도, 양산 23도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거창 아침 기온 17도, 산청 16도 내외를 보입니다. 낮에는 진주 21도, 합천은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4m 안팎으로 매우 높고 거세게 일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비가 그치고 찬바람이 들어와 내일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체온 조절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